네, 헤라 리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단 굉장히 쉽게 영어를 접할 수가 있고 무엇보다도 체계적으로 높은 단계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특히 다독할 때 아무거나 읽지 않고 여러 방면으로 읽을 수가 있어서 굉장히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은 좋아하나요?
아이들은 정말 좋아하죠. <laughs> 어, 근데 일단은 이제 포인트 썼는데 먼저 재미를 갖지만 어쨌든 자신도 모르게 자꾸 실력이 느니까 그거에 대해서 어순 감각이라든지 아니면 음, 읽는 거에 대해서 본인도 직접 놀래니까요. 그래서 굉장히 좋아한다.
그럼 헤라 리딩 하기 전하고 하기 후 어느 정도 차이가 있나요?
사실 하기 전에는 입도 못 열었는데 <laughs> 하고 나서는 굉장히 자신감이 많이 붙어서 웬만한 그러니까 아이들 보는 책은 다 읽고 그 다음에 나름 굉장히 자신감이 붙었어요.
그러면 헤라 리딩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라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헤라리딩? 음, 여, 영어를 겁내지 않게 하는 거. 음.